영상으로 보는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 쿠몽입니다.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소중한 게시글과 정보글에 대하여 요청해 주시는 분에 한해서 유튜브 영상을 올려드리고 발생되는 조회수만큼의 수익을 게시자의 아이디로 네이버 페이를 즉각적으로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창작력과 시간을 타 커뮤니티에서 허비하지 마시고 쿠몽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활동에 대한 철저한 보상을 받으시면서 즐겁게 커뮤니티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명분이 없다 아닙니까 님께서 올려주신 게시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쿠몽 특파원들이 아주 많은 지금 속보 자료들을 올려주고 계신데 실시간 김호중 팬클럽 공지사항을 가져오셨습니다. 여기 아리스 여러분 하는 거 보니까 여기 이 팬클럽들 이름이 아리스인 것 같은데 공식 입장 포함 운영 총괄 아리스 여러분, 우리는 진위 확인이 안 된 부정적 기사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호기심 클릭과 링크 전달로 무분별한 확산을 시키지 않습니다. 차분하게 소속사 공지를 기다리며 아리스로서 할 일에 집중하는 현명한 아리스가 됩시다. 노클릭, 노반응, 노대응. 이렇게 해서 김호중 사건에 대해서 조회수조차 올려서는 안 된다는 이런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사건이 일어났냐면 이런 식으로 뺑소니를 쳐버리면서 가만히 서 있는 요 차를 멀쩡한 상태로는 그 일자 주행 도로에서 절대로 그렇게 박아버릴 수가 없는데 한쪽 차가 이렇게 떠오를 정도로 바꿔서 그대로 고민조차도 하지 않고 그대로 내빼버린 이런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매니저가 이분의 옷으로 갈아입고 이제 약 두세 시간 후에 경찰서에 가서 자수를 하는 이런 본인은 스케줄 때문에 매니저가 그렇게 행동을 했는데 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다고 해서 다시 또 본인이 열 몇 시간이 흘러서 갔다는데 그때는 음주가 이제 깨버리고 난 이후라 음주 측정은 결과가 나오질 않았다고 합니다. 이게 술을 안 먹고 도망갈 이유도 없고 말 자체가 안 되는 건데 이 차량 타기 전에 어디서 나왔는지랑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은 차를 받고 뭐 그냥 보험 처리를 하면 되는 건데, 거기서 그냥 전화 걸어가지고 박았는데 보험 처리를 하겠습니다 하고 연락드리면 끝입니다. 이게 뭐 뺑소니니 뭐 매니저가 대신 나가니 많이 할 이유가 자체가 없는 이런 상황인데 이런 식으로 내뺐다는 것은 술을 먹었다고 밖에는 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 말이든지 뭔지 안 뜨는 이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술 안 먹고 할 수 있는 행동이 아닙니다. 저것은. 이것은 아무리 팬의 입장이지만 뭐 어느 정도는 현실을 바라봐야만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명문 없다 아닙니까 님께서 요청해 주신 게시글 자료를 영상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